안녕하세요. 경의방식대로의 경희쌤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보듯이 소유격, 대명 형용사라고 하는 대명사 중에서 대명사 역할을 하는 형용사죠. 그쵸? 대명사가 아니잖아요. 그쵸? 명사를 대신하는 형용사. 그래서 소유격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유격은 쉬운 듯 쉽지 않고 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한번, 그렇지만 뭐 그렇게 썩 어렵진 않죠. 한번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유격에는 우선적으로 얘는 형용사라고 했어요. 얘는 뜻이 뭐예요? 뭐뭐의, 누구누구의라고 해석되잖아요. 형용사의 의미예요. 형용사 자리에 씁니다. 그래서 얘는 결국 형용사입니다. 뭐 의문 형용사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의문사 중 형용사 역할하는 아이들 뭐 이런 거 있죠. 명사를 수식하고, 얘네들은 당연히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합니다. 얘가 상태 설명하는 자리에는 못 쓰여요. 그쵸? 예, my 뜻이 뭐예요? 나의, 그쵸? 우리의, 우리들의, 당신들의, 당신의, 당신들의, 너의, 뭐 이런 뜻인 거죠. 그의, 그녀의, 그것의, 그쵸? their은 이 모든 것에 다 복수여서 그들의, 그것들의, 그녀들의 이런 뜻을 가져요. 그쵸? 이렇게 해서 얘는 형용사에 쓰입니다. 형용사 자리에 쓰입니다. 당연히 잘 아셔야 돼요. 그런데 이 소유격은 뭐 이건 좀 이따 먼저 요거부터 할까요? 소유격과 이 형용사의 소유격과 부정관사는 얘는 다 명사를 꾸며줘요. 그래서 소유격 명사인데, 그러면 나의 소녀라고 할 때 어떻게 쓸까요? A my girl, my a girl. 다 틀린 표현입니다. 왜요? 소유격과 관사는 같이 못 써요. 뭐하고 뭐는 같이 못 쓰인다? 소유격과 관사는 못 쓰여요. 그냥 my girl입니다. 또는 a girl입니다. 둘 다 my girl만 됩니다. 왜 안 될까? 왜 소유격과 부정관사는 같이 못 쓸까? 그냥 사실은 어떤 의미도 없이 그냥 소유격과 관사는 같이 안 쓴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데, 굳이 의미를 붙이자면, 근데 그 의미가 잘 생각해보면 이해가 가요. 자, 이 소유격은 누구누구의 것이라는 아주 특정한, 그 소유격의 특정한 것을 나타내요. 특정하다는 거죠. 내 거하고 당신 거하고 아무거나 여기 있는 여러 개 중 한 개하고 똑같나요? 절대 다르겠죠? 따라서 소유격은 특정하다는 의미예요. 그 명사가 특정한 것이라는 얘기예요. 부정관사는 여러 개 중 한 개, 다 여러 개 중 그 무리가 있는데 그 중 하나일 뿐 어떤 특정한 의미가 없어야 돼요.
그럼 의미가 뭐 하고 있나요? 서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서로 반대돼요. 따라서 이렇게 의미가 서로 반대되기 때문에 같이 쓰일 수 없는 건 당연하겠죠. 다시 한번, 소유격과 부정관사는 같이 못 쓰이는 이유는 소유격은 특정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부정관사는 뭐예요? 여러 개 중 한 개라서. 뜻이 뭐예요? 여러 개 중 한 개. 어느 것을 뽑아도 그중 하나일 뿐이에요. 다 비슷비슷한 놈이에요. 특정하지 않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의미가 반대되어서 서로 충돌하여서 같이 쓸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죠? 그렇다면 그럼 소유격과 정관사는 같이 쓰이지 않을까요? 소유격도 특정한 것, 정관사도 특정하다는 거잖아요. 이미 알고 있고 특정하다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영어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경제적인 언어예요. 경제적이다라는 것은 뭐 이렇게 중복으로 해서 낭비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경제적인 언어라서 같은 말을 반복해서 여러 번 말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의미의 중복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따라서 경제적인 언어라서 얘와 얘의 뜻이 중복됩니다. 따라서 같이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렇죠? 다시 한번, 소유격과 정관사는 언어적 특징, 경제적인 언어예요. 중복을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아주 강조할 때만 같은 말을 여러 차례 합니다. 그거는 그 말 자체를 굉장히 강조할 때만 쓰는 거지 아무 때나 그렇게 쓰진 않거든요. 보통 말할 때는 의미가 중복된다면 딱 한 가지만 쓰는 게 일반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소유격과 정관사도 그래서 경제적인 언어라서 의미가 중복이 됩니다. 의미가 중복돼서 같이 못 써요. 그쵸? 따라서 이 두 가지에 의해서 소유격과 관사는 같이 못 쓰여요. My the girl, oh my girl 다 안 되는 표현이라는 거죠. 그쵸? 관사, 명사. 얘는 소유격, 명사 또는 관사, 명사만 돼요. 조금 아까 우리가 형용사를 들어간다면 여기 사이에 형용사가 들어가서 소형명, 관형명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슨 형태만 가능하다? 소형명, 관형명의 어순만 가능합니다. 이 어순을 가지고 문장 쓰는 건 좀 이따 연습해 보도록 하고요. 그쵸? 예. 한번 해볼까요? 그는 나의 뚱뚱한 삼촌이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He is my pet uncle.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어려운 거 있나요? 소형명. 어렵지 않죠? 예. 그는 뚱뚱한 경찰관이다. He is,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관사도 뭐 이렇게 뭐 소유격이 없잖아요. 그럼 관사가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소유격이 들어가면 소형명의 어순으로 쓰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 아무것도 소유격이 없다면 관형명을 떠올리셔야 돼요. 그런데 얘는 그러니까 얘 경찰관이란 명사 있으니까 한 명이니까 a pet police officer. 요새는 policeman이란 말 잘 안 써요? 경찰관이 꼭 여자 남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police officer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나요? 관형명, 소형명이에요. 관사와 소유격은 같이 못 쓴다. 좀 이따 그러면 그건 좀 이따 생각해 보도록 하고요. 또 거기에서도 또 완전히 또 생각을 또 바꿔서 하셔야 되는 것들이 존재하긴 해요. 그거는 뒤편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요. 명사의 소유격. 자, 대명사의 소유격은 배웠어요. 그럼 명사의 소유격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명사는 주격하고 목적격이 똑같아요. 명사는 뭐예요? 명사는 주어 자리에 쓸 때나 목적격 쓸 때나 다 그냥 명사로 씁니다. 그쵸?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나 형태가 똑같아요. 주어 자리에 들어갈 때나 목적어 자리일 때는 어떤 것도 안 붙입니다. 그런데 소유격일 땐 달라요. 그쵸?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 살아있는 생물의 소유격은 생물의 소유격과 무생물의 소유격이 있어요. 생물의 소유격은 바로 그 생물의 apostrophe s를 붙입니다. 뭘 붙인다? apostrophe s. 뭐뭐의 라고 해석되는 거죠. 명사의 뭐뭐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생물에다가 apostrophe s인데 단 이 생물이 무슨 자로 끝나면 s로 끝나면 뭐만 붙인다? Apostrophe만 붙인다. 그쵸? 복수형이라서 s 붙이는 건 아니고요. 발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s가 발음이 좀 잘 날 수 있다라고 하면 예외적으로 s로 끝났지만 apostrophe s가 붙는 경우가 있어요. S 발음이 묵음처럼 들어갈 때는 또 뭐 그냥 apostrophe s를 붙이는 경우 고유명사인 경우에 있지만 보통은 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s로 끝나면 apostrophe만, 보통 명사에는 s.
그쵸? 살아있는 거니까 아버지 누구의 뭐 할까요? 뭐 할까요? 고양이의, 그 고양이의 뭐 할까요? 다리. 그럼 뭐예요? The cat leg. 그쵸? 얘는 the cat은 그 고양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소유격과 여기 있는 the하고 소유격을 같이 썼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뭐라고 보시는 거예요? The cat이 전체가 그 고양이의 다리라는 얘기예요. 이거는 the를 cat을 꾸며주는 거지 cat 전체에 이 명사 전체에 s가 붙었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소유격, 얘는 관사하고 소유격을 같이 쓰였는데 이렇게 판단하시면 된다, 안 된다? 물론 고양이의 다리라고 하면 cat's legs 이렇게 하셔도 돼요. 뭐 여기는 다리 하나일 때는 그쵸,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살아있는 생물은 그럼 학생들의 가방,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학생들의 가방. 그 학생의 가방이죠. 이건 제가 쓴 건. 그럼 막 학생들의 가방은 어떻게 되겠어요? S만 붙이시고 apostrophe가 밖으로 막 붙습니다. 뭐 상관이 없는 거죠. Students bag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얘가 살아있다면 apostrophe나 apostrophe s를 통해서 명사의 복수형, 아니, 그러니까 소유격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그럼 무생물의 소유격은 어떻게 하냐? 그쵸? 무생물의 소유격은 of를 써서 나타냅니다. A of B입니다. 뭐라고요? A of B. B의 뭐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 살아있지 않을 때는 그쵸? 얘가 말하고자 하는 거고요. 얘가 그 전체를 소유하고 있는 소유자가 돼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책상의 표면, 그 책상의 다리, 그럼 어떻게 될까요? Legs, 다리들, legs of the desk 이렇게 되는 거죠. 어려운 거 있나요? A of B 형태로 씁니다. A of B.
B의 A. 뒤에서부터 갑니다. 어렵지 않죠? 자, 소유격을 나타내는 방법 두 가지. 생물의 소유격은 apostrophe S나 apostrophe로 나타낸다. 무생물의 소유격은 A of B 형태다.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무생물인데도 불구하고 apostrophe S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바로 뭐냐면 지천에 깔린 금시계는 무거웠스 라고 외우는데, 그쵸? 지명, 천체, 금액, 시간, 무게, 거리 등일 때는, 그쵸? apostrophe S를 붙인다. 무생물이지만 지명이나 천체, 금액, 시간, 거리, 무게 등등일 때는 뭘 붙일 수 있다? apostrophe S를 붙인다. 그쵸? Europe's future. 유럽의 미래라고 할 때 이건 지명이잖아요. 또는 뭐 오산's future 뭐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하면 유럽의 미래가 될 때 얘는 지명이에요. 또는 나라 이름이어도 상관없겠죠. 뭐 그런 건 다 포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모의 미래 이렇게 할 때 apostrophe s를 붙일 수 있습니다. 천체, the Earth's surface. Surface는 표면이죠. 지구의 표면이라고 하면 돼요. 또는 이 천체의 세계 뭐 이런 것도 들어갑니다. The world 할 때도 world에다 뭐 붙여요? apostrophe s 붙이죠. The world population, 세계의 인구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천체에 뭐 세계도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금액 뭐 $5, 뭐 5달러어치 뭘 살까요? 소금? 뭐 이렇게 하면 $5 apostrophe s 붙이시고요. salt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금액이라든가 시간 5 minutes walk, 여기서 a는 walk에 붙는 거예요. A walk, 한 번의 산책. 여기서 5 minutes는 한 번 간 5분짜리 산책 이런 뜻이겠죠. 그렇죠? 관사는 이런 식으로 얘랑 얘랑 이거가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a walk 안에 요걸 설명하는 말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5 minutes walk 됐어요? 금액, 시간, 또 무게 뭐 3kg짜리 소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럴 때도 apostrophe S 붙일 수 있습니다. 거리도 그렇고요. 여기 거리 뭐 5마일짜리 뭐 산책, 5마일짜리 달리기 뭐 이런 거 할 때도 apostrophe S 붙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무생물의 소유격일 때 apostrophe S 쓰는 경우도 간혹 나옵니다, 여러분. 자, 명사의 소유격은 뭐하고 뭐가 있어요? apostrophe S와 apostrophe만 붙여서 소유격을 나타내는 경우, 또는 무생물의 소유격은 A of B 형태, B의 A 형태가 맞는데, 무생물 중에서도 이 지천에 깔린 금시계는 무거웠으에 지명, 천체, 금액, 시간, 무게, 거리 등은 apostrophe s를 통해서도 나타낼 수 있다. 이거 말고도 약간의 몇 명의 몇 가지의 그런 뭐 추가되는 예들이 있는데 그건 여러분이 나올 때마다 여기다 덧붙여서 외우시면 돼요. 지금 소유격의 전체적인 전반적인 걸 한번 따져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요걸 가지고 좀 더 한 번 더 문장과 이런 걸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